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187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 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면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 잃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리 주님의 품엔 안기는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3장 8절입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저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입니다. 네 안에 새로운 것을 내가 창조하니 곧 네 안에서 펑펑 솟아나는 기쁨이 다른 이들의 삶으로 흘러 넘치는구나. 단 이 기쁨을 내 것이라고 착각해서 그 공을 너 자신에게 돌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단다. 너는 그저 내 영이 네 안에서 흘러나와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는 일을 기쁘게 바라보았으면 좋겠구나. 성령의 열매를 다른 이에게 흘려보내는 저수지가 되어보렴. 네가 할 일은 내 곁에 가까이 살면서 내가 네 안에 행하는 모든 일에 열린 태도로 임하는 거란다. 네 안에 있는 성령님의 움직임을 통제하려고 하지 말고 그분께 모든 것을 맡겨보렴. 내 임재를 즐거워하면 사랑과 희락과 평안이 너의 존재에 스며들게 될 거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새로운 것이 막 창조되는 것을 느껴지십니까? 성령님께서 우리의 가운데 오시면 우리 안에 기쁨이 솟아나고 평안이 솟아나고 희락이 솟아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성령이 충만하면 이 성령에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 넘치는 거라는 거지요. 저희 눈을 감아 보십시오. 우리 삶에 무엇이 넘쳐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성령의 충만한 기쁨을 소유하고 계십니까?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의 임재를 즐거워하면서 사랑과 희락과 평안이 우리의 존재에 스며들어가는 귀한 역사를 경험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사랑하며 기뻐하며 평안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기뻐하며 주님께서 우리 속에 창조하시는 정한 영, 성령을 체험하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